네, 여러분, 오늘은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미래편 3장 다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부족하네? 충전하면 그만이야. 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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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 딴딴딴 딴딴딴딴 응. 어우씨, 홀리 쉣. 너무 추워요. 아, 감기 걸렸다. 초반에는 뭐 잡몹들밖에 안 나와가지고 제가 콧물 흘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뭐 서치랑 락엘만 보내도 초반 잡몹은 다 해결되죠. 혹시 모르니까 더 보내주고, 사이킥 쌓아가는 이게 사이킥이 제일 중요해요. 이거는 사이킥이 캐리 해야 돼요. 이거. 필요 없는 것들은 소환 안 할게요. 필요 있는 것들만 소환하겠습니다. 아마도 카메라맨 대형이 한 방에 같이 있겠죠? 일단은 사이킥이 모비기를 잘 걸어주고 있는 것 같고, 상대가 라인을 조금밖에 안 밀고 있습니다, 지금. 이거 제가 지는 거 아니면은 전투승으로 이길만 한 것 같은데, 이거는 레벨업 한번 빠르게 줘야 돼요. 레벨 됐습니다. 카메라 레벨 한번 됐어요. 돈 관리만 잘하면은 될 것 같은데? 오, 이것이 리워드의 힘이죠? 정말 관리만 잘하면 진짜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요즘 회사 때문에 영상을 가끔씩 못 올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그나마 열심히 올리겠습니다. 잡몹들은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돈을 안 모으고 있는데 지금 너무 힘들지 않나?
일단 저에게는 사이코패스가 있습니다. 사이코패스 있어요. 잠깐만. 일단 저에게는 배달 좀 더 분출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강수력이 장난 안 되는데요, 이거? 이거 한번 망했다. 아, 머리를 그냥 계속 보내야지. 아, 근데 강수기가 좀 애매하다. 아, 설마 두 번? 그쵸, 두 번 했습니다, 저. 두 번만 더 했어요. 자, 이럴 때는 누구나 깰 수 있다는 우주편 1장을 깨면 이렇게 베이비 러쉬를 27 보석에, 아니 27 통조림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신의 재채기를 하면은 통모가 밀려지고 다른 잡몹도 다 밀려지면서 와, 다 밀려졌어요 그냥. 마구잡이로 교환을 해버리면은 아, 돈이 부족해졌어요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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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대박만 잘 써놓으면 진짜 좋은데. 아, 돈 부족했어요. 돈이 너무 부족해요. 하지만 강치가 지금 일을 꽤 잘하고 있어요. 잡몹들이 안 좋은가요? 오씨, 망했다. 어씨, 통로 세 번 그래? 이게 돈이 너무 안 모여져요. 망했습니다, 이거. 아, 진짜 망했다. 잡았어요. 아, 근데 망했어요. 아, 진짜. 아, 라인 싹 다 밀려버렸다.
신을 빌립시다. 이건 너무 좀 그런 것 같은데. 이거를 하겠습니다, 차라리. 신의 재채기로 폭물을 끝까지 밀어버리고요. 이러면은 희망이 조금이라도 생겼습니다. 어지랄랄라! 못 끼겠네요. 죄송합니다.